안녕하세요. 행복골프 전코치입니다. 오늘은 특히 여성분들이 이걸 잘 보십니다. 우리 여성분들 참 거리 때문에 아주 속상하시죠. 엊그저께 제 이 한마디 때문에 제 지인이 드라이버가 백 미터밖에 안 나갔는데 하나 건드려가지고 무려 삼십 미터가 늘었습니다. 거리가 백 미터 초반대 나가신 분들 요것만 기억하시면 제가 이십, 삼십 미터 보장해 드리겠습니다. 잘 따라오십시오. 그러니까 그분이 제가 유심히 치는 걸 보니까 팔로만 들으시더라고요. 팔로만. 이렇게 팔로만. 근데 제가 어깨를 넣으라고 했거든요. 어깨가 바닥을 보라. 이 얘기를 하니까 그분이 갑자기 삼십 미터. 그것도 임팩트도 엄청 좋아지고 방향도 좋아지고, 그분 저한테 한번 밥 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팔로만 치는 스윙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드는 겁니다. 이렇게. 이 회전이 없고, 예. 그냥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. 예. 그럼 당연히 거리가 안 나와있죠. 이렇게 치시니까 뭐 백 미터 초반밖에 안 갔는데 어깨를 넣되 요 어깨가 끝이 바닥을 보고, 그리고 꼬임을 느끼려고 하면은 사실 이 오른발을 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예. 같이 도는 게 아니고 오른발은 그대로 멈췄다가 어깨만 들어가면 여기서 꼬임의 느낌이 확실히 확 들거든요. 그거는 이제 이 차적인 거고, 딱 어깨부터 늘고 이왕 할 거 여기를 좀 오른발을 더 잡아주면은 약간 꽈배기처럼 더 꼬이는 느낌이 더 많이 듭니다. 이렇게 팔로만 들지 마시고 거리 안 나가신 분은 꼭 이 어깨가 바닥을 보게끔 생각보다 많이 꼬아야 됩니다. 또 부담스러울, 평소에 사실 안 쓰는 근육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마 이걸 몇 번 따라 하시면은 좀 많이 몸이 아프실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이걸 하려면 스트레칭을 좀 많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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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어깨 들고 약간 이렇게 이런 스트레칭을 좀 많이 좀 해주시고, 네, 하셔야지 좀 몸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. 왜냐 안 쓰던 근육 쓰면 <laughs> 항상 다치거든요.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. 팔로만 들지 마시고, 팔로만 들지 마시고 어깨가 같이, 이 어깨가 바닥을 꼭 보라. 예, 요거만 기억하시면 제가 충분히 십 미터에서 최대 삼십 미터까지 늘릴 수 있어요. 거리가 워낙 안 나가셨던 분은 이것 때문에 안 나갔다고 저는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런 식으로 하시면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요. 한번 많이 따라 하시고 도움 되셨으면 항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